네, 안녕하세요. 반입니다. 아, 오늘도 음, 급등 종목이 몇 개 안 돼서 열 개 넘긴 한데 빠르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요 종목이 전부고요. 음, 요런 건 사실 안 본다고 했죠, 제가. 빨리빨리 빨리빨리 패스하겠습니다. 자, 역배열에서 구름을 뚫었어요. 근데 내려올 때 여기 보시면은 이 종목은 다이버가 뜨고 쭉 내려왔어요. 그죠? 쭉 내려와서 여기서 다이버가 뜨고 다시 올린 건데, 여기에서 사실상 구름을 이렇게 돌파한 거는 좋지 않아요. 얘가 양구름을 이렇게 나가서 양구름 위에서 딱 장대 양봉이 뜨는 게 좋거든요. 이평을 뚫으면서. 여기에서 한 방에 그 음구름과 이평을 뚫어내기가 쉽지 않아요. 여기서 지지하고 이렇게 가기가 쉽지 않거든요. 이런 건 진짜 큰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빠지지 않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지, 이렇게 하다 눌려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빠져요, 이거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봤으면 아마 저는 안 탔을 것 같고요. 만약에 탔다고 하더라도 뭐 못 빠져나올 정도는 아니죠. 음, 왜냐면 영 점 오가 여기죠. 음, 뭐 잡히지도 않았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안 잡히고 내려왔는데 여기서 만약에 뭐 구름 바뀌려고 잡았다고 할 수 있잖아요. 이렇게 올라오다가 빠져서 육일팔 반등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빠지는데, 우리 매물대 여기, 여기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매물대는 어디 본다 했어요? 처음에 여기 매물대가 깨지면 안 되는 건데, 근데 여기보다 여기가 훨씬 단단해 보이죠. 여기보다. 그죠? 여기에서 반등이 나왔어요. 그죠? 여기. 근데 여기는 피봇이 두 번 있지만 여기보다 사실 여기가 더 단단해 보이는 건 누가 봐도 똑같아요. 그러면 사실 여기서 안 잡고 내려올 때 여기서 잡겠죠. 여기, 여기. 그죠? 여기서 잡아서 평단이 여기였던 거를 한 요점까지 낮추고 올라오면은 정리. 충분히 손실 안 보고 수익, 약수익을 보든지 본절에 나오든지 아니면 수수료 정도만 반납을 하든지 그 정도 할 수 있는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안 타는 게 제일 좋아요. 자, 그 다음은 자, 요거네요. 자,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말했죠, 맨날 역배열이었다가 거기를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파동에서 눌림에 잡는 게 좋다고. 여기나 여기겠죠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미 시-, 아이고, 이미 시세를 주고 올라온 다음에 여기서 뛰었잖아요. 이런 게 제일 잡기 어려워요. 정배열에서 이렇게 돼 있는 거. 구름, 정배열과 구, 그 이평 전부 다 위에, 구름 위에 이렇게 돼 있는 것들 있죠. 그게 왜 잡기 어렵냐면 매물대가 떨어져 있거든요. 좀 많이. 음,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잡아서 이렇게 올라, 지금 올라갔잖아요. 잡아, 영 점 오 잡았으면. 근데 만약에 떨어질 경우는 여기서부터 이 폭이 크기 때문에 지금 매물대 여기 있잖아요. 그죠? 이 폭이 크기 때문에 이 퍼센트를 감당할 수 있으면 가능한 거예요. 여기서 탈 수 되는 거고, 이게 안 되면 타면 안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, 음, 기존대로 영 점 오에서 잡았다고 하면 먹었겠죠?
뭐 여기 별다른 크게 뭐 이상은 없어요. 왜냐하면 거래량도 없다가 딱 들어온 게 보여지죠. 여기 보이잖아요. 그죠? 요 앞에 요 거래량 여기 없었다면 이게 제일 크긴 해요. <coughs> 그죠? 음, 그래서 이거는 별 이상 없었으면 아마 수익을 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이거, 어, 이런 거는 타도 된다는 소리예요. 봐봐. 거래량 봐요. 말도 안 되게 들어왔잖아. 이거는 거래량이 들어온 거예요. 세력이 들어온 거예요, 이거는. 자, 이렇게 찍고 우리는 어디서 탄다? 이거 타면 돼요. 그럼 이거 수익 그냥 보는 거예요. 여기서 전체 익절해도 되고 더 끌고 갈 사람 더 끌고 가도 되고 그거는 알아서 판단하시면 돼요. 그죠? 굉장히 쉽죠? 이런 게 가장, 이거는 무조건 타는 거잖아요. 거래량 봐요. 그죠? 엄청난 자리에서 뚫어서 올리고 눌러줄 때 어디까지 따왔어? 영 점까지 오잖아. 그죠? 자, 이런 거는 여기 썼는데 일단 여기서 한번 들어 올린 다음에 여기서 들어 올렸지만 막혔죠. 이런 거는 다시 내려갈 수 있다는 걸 암시를 하죠. 이런 건 조심해서 하셔야 돼요. 영 점 오라고 막 여기서 잡아가지고 올라가길 바라는 거, 이런 건 안 좋아요. 얘랑 확연한 차이가 있죠. 이거랑 이거랑. 그죠? 네오랑 도도랑. 자, 이거 패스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빠지고 똑같죠. 이것도? 음, 이거는 빠질 수 있다는 거랑 암시를 하잖아요. 매물대에서 걸린다. 음, 그죠? 눈, 그 이제 계속 보-, 계속 보다 보면 보일 거예요. 제가 맨날 똑같은 소리를 하니까. 자, 마찬가지 이것도 여기서 들어 올린 거예요. 거래량 들어오긴 했어. 여기보다 좀 더 들어오긴 했는데 중요한 건 많이 떨어져 있죠. 이게 위험하다는 거예요. 잡아서 올라가면 thank you. 이거 먹으면 thank you잖아. 근데 여기를 감당해야 돼요. 이 매물대까지 내려왔을 때 내가 가능하다면은 진입해도 된다는 소리예요. 이해되시죠? 자, 이거 이거거든요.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를 돌파를 못했으니까 좀 애매하긴 한데 쭉쭉쭉 올라왔다 빠지죠. 음, 이거는 뭐 여기까지 내려와도 이 매물대 있죠. 여기, 여기까지 내려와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되면 진입하는 거고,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를 지금 돌파를 못하고 꼬리를 달았잖아요. 이거는 잡지 않아야 되겠죠. 이거는 이제 제가 말 안 해도 아시죠? 자, 아까 이런 거 좋잖아. 없다가 거래량 빵 들어왔죠. 이거 어떻게 올라가서 눌러주면은 영 점에 잡는데 안 왔어. 영 점 여기쯤 될 거 아니에요. 여기, 여기니까. 그죠? 안 오잖아. 그러면 잡는다, 안 잡는다. 대신 구름 위에서 원투가 이렇게 붙어 뜰 경우, 여기 있죠? 구름 위에서 붙어서 뜰 경우에는 잡아도 된다. 이런 거 얇으니까 잡지 말고, 오케이? 앞에 은구름 떴죠? 잡으면 안 돼요. 이해되시죠? 자, 그 다음 이거는 요거 X, 그 다음에 요거 X, 그죠? 왜 X인지 말 안 해도 아시죠, 이제? 자, 이거 고점에서 떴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역배열이었다가 이렇게 빵 떴어. 근데 이것도 이렇게 왔다가 갈 수 있지 않나요? 갈 수 있어요. 근데 이건 뭐다? 실패를 했어. 왜 실패를 했죠?
왜 실패했죠? 거래량을 보면은 여기 매수 거래인데 매도 거래량 적긴 해. 매수 거래량보다. 그죠? 근데 작아요. 이게 크죠? 매수 거래량 이만큼 되는데 매도 거래량 거기다 조금 못 미치게 들었단 말이에요. 그럼 여기서 여기 들어, 여기 이 장대 양봉에 들어온 것보다 캔들이 작은데도 엄청난 매도량이 터졌다는 소리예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밀려서 내려오는 거거든요. 여기에서 다시 뭔가 매수를 크게 여기서 받쳐주지 못하면은, 어, 떨어집니다. 여기서 한번 봐, 이 보세요. 매수, 매도, 매도, 매수죠. 어차피 양봉, 음봉, 음봉, 양봉이니까. 근데 어쨌든 음, 양봉이 이겼기 때문에 여기 올라온 거예요. 근데 다시 여기에서 또 저항을 받고 또 떨어집니다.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? 매도복이 그 매물대가 있다는 소리 아니에요. 자, 거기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이런 건 분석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아, 그렇구나라는 걸 알고 매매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여기가 어느 정도, 여기 보세요. 여기 다 걸려있죠, 여기. 그죠? 여기는 내려올 때 한번 걸렸던 데고, 여기는 뚫리니까 그대로 쏟아졌고, 거기 한 번도 테스트를 못한 자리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어쨌든 걸리는 자리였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요. 주, 두 번째는 뭐 거래량이 제일 중요하긴 했네요. 거래량이 이거는. 근데 두 번째는 만약에 내가 이거, 이거를 잡았다고 가정을 할 수 있잖아요. 왜냐면 양봉이 여기니까. 자, 여기까지야. 그죠? 자, 영 점 오 여기에요. 음, 여기 삼팔이까지 내려왔다 반등 주는 거 못 잡았다 치고 삼팔에서 영 점 오 딱 눌러서 잡았어. 근데 밀리네. 근데 우리는 여기 매물대가 있죠. 제일 최근 극적인 매물대 여기 잡았죠. 여-, 여기 평단 잡으면 어떻게 돼요? 평단 여기로 떨어져요. 그죠? 올라오면은 여기나 여기나 종료인데 구름 사선으로 돌파했으니까 여기 올라오면 뭐예요? 종료. 그죠? 쉽죠? 음. 그래서 이거는 뭐 손실 안 볼 수 있는 그 손실 안 볼 수 있는 구조예요. 자, 이거는 꼬리 이만큼 달죠. 이거는 매집이라고 봐도 되겠죠? 꼬리가 어마어마하네. 음, 여기까지 올린, 딱 여기까지 여기 있는 물량에서 털어먹고 그대로 올린 것 같아요. 제트이씨라는 종목을 저는 자주 안 봤던 종목인 것 같은데, 일단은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. 여기 여기 여기가 사사팔을 제대로 뚫고 눌러준 흔적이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나서 거래량을 여기서 터뜨렸어요. 여기 여기에 지금 보시면 떨어질 때 거래량 터진 거 보이죠? 여기 하락을 하고 매물이 있어요. 여기 매물이 쏟아 있고 떨어지면 여기는 거래량이 별로 안 적죠. 그래서 다이버 뜨고 올린 건데, 다이버 뜨고 이제 더 이상 추락하지 않을 때 얘가 여기서 요 물량을 받아 먹은 것 같습니다. 여기 있던 사람들, 그죠? 여기에서 이, 이빠이 떨어지고 나서 여기 바닥이고 나서 샀던 사람들은 다 물렸겠죠, 여기? 그러니까 얘가 올릴 때에서 어떻게 돼요? 다 던지죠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선 누군가는 이걸 받아먹고 지금 올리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. 제트이씨라는 종목은, 어, 어느 정도 뭐 세력이 크진 않은 것 같아요. 아직 여기 받아먹은 흔적이 많이 크-, 크진 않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들어 올릴 때 거래, 거래량을 좀 봐야겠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, 음, 주시해볼 만하다, 어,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어쨌든 오늘도 요렇게, 어, 한 열 몇 개 정도 이제 급등한 걸 좀 보면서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, 이런 종목들을 보실 때 항상 어, 넓게 보세요. 넓게, 넓게 보시고 십오 분 잘 안 보이면 한 시간 봉으로 좀 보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야 조금 더 잘 보이거든요. 그죠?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한 시간 봉으로 역배웠다가 어디를 돌파해서 눌러주고 안 빼고 원투 뜨니까 그때부터 올렸다고 이런 것들을 하나씩 다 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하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비트를 잠깐 볼 건데요. 음, 아까 브이아이피방으로 공지 드리긴 했는데 일단은 뭐 어제 예상대로 여기에 있던 매물대를 잘 돌파해주고 지지하다가 다시 한번 상승이 좀 나왔죠. 음, 그래서 저는 평단이 육사구일공 점 오라고 어제 말씀드렸고 오늘도 말씀드렸고요. 지금 한 두 번, 세 번 정도 제가 반익절 했나요? 지금 한, 좀 볼게요. 앵커는 어제 세 번 이제 익절을 하고 반익절을, 그리고 비트 오늘 아침에 백삼십삼 퍼센트 반익절 두 번째고요. 이게 앵커는 네 번째 종료했고요. 백오십칠 퍼센트 다 종료했고 비트 홀딩 중이에요. 비트는 지금 두 번째만 했고 홀딩 중이에요. 김프로님 축하드립니다. 음, 스택스 세이 이거는 이제, 어, 종료하고 스택스를 갈아타셨다면 축하드립니다. 김프로님이 그 뭐랄까 그 매매하실 때 그 종목 고르는 초이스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어, 잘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앵커가 더 올라가네. 아, 이거 팔았는데. 음, 제가 여기서 이제 여기 매물대 있잖아요. 여기 요 매물대를 건드리고 계속 안 빠지는, 원래 매물대 맞고 쌤만 쭉 빠지잖아요. 근데 비트 모양 같이 봤을 때 여기서 횡보하는 걸 딱 보고 잡았거든요. 음, 그래서 한번 빔이 나왔고, 이게 어제 열두 시 빔이 한번 나오고 눌렀다가 오늘 아침에 올라올 때 저도 정리를 했습니다. 정리를 했는데 더 올라가네. 아까비, 아까비. 음. 자, 일단은, 어, 음, 비트는 그렇게 돼서 저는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사실 요, 요 스탠스를 좀 유지하면서, 어, 뭐 눌림도 줄 수 있고요. 뭐 여러 가지 이제 무빙이 나올 건데 중요한 거는 이제 칠일육칠삼 점 팔 여기 매물대가 좀 있어요. 음, 요 매물대가 있거든요. 여기 왔을 때 이제 움직임이 중요해요. 여기를 왔을 때. 이 중간에는 뭐 올라갔다 빔 쏘고 내려왔다 뭐 눌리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사-, 나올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아직 뭐 큰 움직임은 없잖아요. 비트가 이런 장대 이런 거 없죠. 그래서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. 홀딩, 홀딩 중이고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, 오늘 종목들 좀 보고 추천드릴 게 있으면은, 어, 브이아이피방에, 브이아이피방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